그러니까.
야 저기야 이거 하다 말.
애가 애가 순하네.
백이라고 백이라고 저 백이라고
응? 순하게 생겼네.
음, 성깔 있게 생겼어.
볼 때는 이쁘네.
이쁘네.
저기 입 벌리 커져갖고 이쁘네. 저 때는 모, 모습이 있잖아.
아 비상.
딱. 근데 여기로 한 건 조금
아 주시고 사내 고등학교 때.
주시고.
아니, 사내는 왜 뒤집어 놔요?
이거야. 내가 컨셉은.
아.
어릴 때부터 쭈루루.
와서 보라 그래.
음.
저까지 해서 비상으로 해서.
저게 먼저 아니야? 저 안경이 또? 저 안경.
저 안경이 먼저 아닌가?
아, 제가 먼저야. 얘 다음에 쟤야.
얘는 저기잖아. 이 그 뭐지? 제이시코니.
응. 이렇게 이렇게.
음.
그다음에 이불.
그리고 이불 이불 다음에 얘지.
그다음에 얘, 얘.
아 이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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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와야지.
저기는 포천 거기.
응.
아유 귀엽다.
응.
이불 다음이야.
그러게 백일 사진은 어디서 구했어?
숱이 엄청 많았네.
인터넷 떠돌던데?
근데 왜 우리만
또 돌았어?
맞네.
또 돌았어?
몰랐어?
어.
그러니까 우리만 몰랐어.
인터넷 떠돌던데? 몰라 맞는지도 몰라 떠돌아서 한 거니까. 아니면 아니라고 그러겠지 뭐.
나 아닌데 이러면은
어쩔 수 없는 거지 뭐.
이거 이거 사진 찍어서 그 스케치북 대신 이렇게 이렇게 스케치북에 써요.
응.
너 돌 사진 아니 너 100일 맞니?
되게.
이거 스케치북으로 이거 들고.
응.
어, 네.
괜찮 괜찮지?
어.
응.